지금 워크포스풀이라는 곳에서 파이네트워크의 open mainnet launching에 대한 예고글을 공식 트위터에 업데이트를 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워크포스풀이 어디냐 지금 좀 살펴봤더니 파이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한 탈중앙화 어플리케이션입니다. 디앱이에요. 이제 소개글을 좀 살펴보면 세계에서 가장 접근성이 좋은 블록체인 기반의 생태계인 파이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한 최초의 프리랜서 marketplace입니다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파이코인을 통해 서비스를 사고 팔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하고요. 지금 이런 파이네트워크의 기반의 디앱들이 이 mainnet 개방을 하기 위한 기준치에 디앱 백 개가 되어 있는데 이미 디앱은 백 개를 넘어섰고, 제가 이 기준 개수 또 mainnet 개방을 위한 다른 기준들 뭐 케이와이씨나 migration 개수 등에 대해서도 다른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었죠. 그런데 이 워크포스풀은 좀 알아보니까 이 파이네트워크 기반 디앱들 중에서 흥행이 어느 정도 되고 있는 어플이거든요. 지금 워크포스풀에서 이 파이네트워크 오픈 네트워크가 곧 출시된다 이런 포스팅을 했다는 것 자체가 mainnet 개방이 곧 이루어진다는 근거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